마가복음 팔 장 십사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말씀을 제가 대표로 봉독합니다. 제자들이 떡 가져오기를 잊었음에 배에 떡 한 개밖에 그들에게 없더라. 예수께서 경고하여 이르시되 삼가 바리새인들의 누룩과 헤롯의 누룩을 주의하라 하시니 제자들이 서로 수군거리기를 이는 우리에게 떡이 없음이로다 하거늘 예수께서 아시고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하여 떡이 없으므로 수군거리느냐? 아직도 알지 못하며 깨닫지 못하느냐? 너희 마음이 둔하냐? 너희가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느냐? 또 기억하지 못하느냐? 내가 떡 다섯 개를 오천 명에게 떼어줄 때에 조각 몇 바구니를 거두었더냐? 이르되 열둘이니이다. 또 일곱 개를 일곱 개를 사천 명에게 떼어줄 때에 조각 몇 광주리를 거두었더냐? 이르되 일곱이니이다. 이르시되 아직도 깨닫지 못하느냐 하시니라. 아멘. 이제 김완태 목사님 나오셔서 아직도 깨닫지 못하느냐라는 제목으로 말씀 선포하실 때 큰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영원한 생명이시며 소망의 주인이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을 거룩한 백성으로 삼아주시고 탕자와 같은 저희들을 용서하사 다시 하나님 품에 안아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긍휼과 사랑으로 저희들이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을 살아가게 하여, 하여게 하여 주시옵소서. 수예배로 저희들을 모아주시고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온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예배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지으시고 사랑하신 하나님, 지금까지 저희들을 지금까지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 안에 아흔아홉 마리의 양, 양보다 잃어버린 한 마리 양을 찾으신 주님, 저희들이 주님의 백성으로 산다 하면서 하나님 마음을 헤아리지 못하고 저희들의 평안에 안주하며 살았음을 고백합니다. 이제 우리가 다시 잃어버린 양들에게 관심을 갖게 하여 주시고 그들에게 생명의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듣습니다. 성령이 임재하셔서 은혜의 시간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나이다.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을 탈출했습니다. 육지를 홍해를 육지처럼 건넌 후에 시내산에서 일 년 가까이 지낸 다음에 가데스 바네아에 도착했습니다. 그곳에서 하나님은 열두 명의 정탐꾼을 가나안으로 보냅니다.
사십 일 정탐한 후에 돌아서 보고하는데 그 보고는 두 가지였습니다. 열 명의 정탐꾼들은 부정적인 보고를 합니다. 우리는 능히 올라가서 그 백성을 치지 못할 것이다. 그들은 우리보다 강하다. 그 땅의 사 백성들은 신장이 장대합니다. 그곳에서 거인들을 보았는데 우리는 스스로 보기에는 메뚜기 같고 그들이 우리 보기에도 그럴 것입니다. 이 말을 들은 백성들은 밤새 통곡을 합니다. 모세, 모세와 아론을 원망합니다. 우리가 애굽 땅에서 죽었거나 광야에서 죽었으면 더 좋았을 것을. 우리가 칼에 죽거나 우리의 처자가 사로잡힐 것이다. 지금이라도 애굽으로 돌아간 게 더 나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백성 스스로는 자신을 메뚜기로 여기고 패배자로 여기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보이지 않습니다. 애굽의 열 가지 재앙을 내리고 홍해를 가르고 만나와 메추라기가 메추라기 반석의 물을 내신 하나님이 보이면 이런 불신의 말을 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영의 눈이 감긴 것입니다. 반면 여호수아와 갈렙은 다른 보고를 합니다. 부정적인 보고가 아니라 믿음의 보고를 합니다. 우리가 정탐한 땅은 심히 아름다운 땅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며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드릴, 드릴 것입니다. 그 땅은 우리에게 줄 것입니다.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은 좋은 땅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거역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 땅 백성들을 두려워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들은 우리의 먹이에 불과합니다. 그들은 보호자는 그들에게 떠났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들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여호수아 갈렙에게는 하나님이 보였습니다. 영의 눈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가나안 사람 지키는 창조주 하나님, 하나님 앞에서는 이미 짐을 챙기고 도망간 것을 보았습니다. 겉으로 볼 때는 거인이지만 바람만 들어있는 풍선과 같았습니다. 그들은 하나님 앞에서 먹이에 불과하고 두려워할 대상이 아니었습니다. 여러분은 누굴 두려워하십니까? 무엇을 두려워하십니까? 다윗이 골리앗 앞에 나갈 때 어떤 자세를 가졌습니까? 다윗이 눈에는 하나님만 보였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골리앗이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했습니다. 예수님은 마태복음 십 장 이십팔 절에 몸도 죽어도 몸은 죽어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할 수 있는 이를 두려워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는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부정적으로 무서워한다는 의미와 신앙적으로 경외한다는 의미를 갖고 있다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이 보이지 않으면 세상이 세상을 두려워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보이면 하나님을 경외합니다. 여호수아와 갈렙은 여호수아 갈렙 다윗의 눈에는 하나님만 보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세상을 두려워할 두려움을 극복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을 깨닫는 오늘 본문은 깨닫지 못한 제자들을 향해 책망하는 예수님 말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책망하는 받는 이유는 떡이 없으므로 제자들을 염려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지금 배 타고 있는데 떡 한 개밖에 없습니다. 이 떡 한 개는 예수님께서, 예수님께서 떡 일곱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고 사천 명을 다 배불려 먹이시고 남은 것 일곱 광주리였는데 그 남은 것 중에 하나였습니다. 아무, 아마도 남은 것은 백성들이 나누어 가졌을 것입니다. 그 중에 하나가 가지고 온 것입니다. 열두 명이 하나씩 가져와도 열두, 열두 떡이 돼, 가져왔을 것인데 제자들은 떡이 없으면 수군거리고 있습니다. 제자들의 수군거림은 예수님 말씀에 오해했기 때문입니다. 십오 절에 보면 예수님은 이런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경고하고 이르시되 삼가 바리새인들의 누룩과 헤롯의 누룩은 그들의 외식적 삶을 주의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은 이 말씀 의미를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경고하고 있습니다. 경고란 강력한 경계를 말하고 말합니다. 내가 너에게 명령한다. 바리새인들과 헤롯의 의식을 주의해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도 그들과 같이 예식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왜 제자들은 떡만 생각하고 있습니까? 바로 앞절에 십일 절에서 십삼 절을 보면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께 힐난하며 그를 시험하면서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이 구하게 됩니다. 힐난이란 논쟁을 한다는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께 논쟁하자고 달려들고 있습니다. 논쟁의 주제는 당신이 떡 일곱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사천 명 먹였다면 이것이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인가? 그렇다면 다른 표적으로 보여달라는 것입니다. 이 세대의 표적을 구하느냐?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이 세대의 표적을 주지 아니하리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들과 더 이상 논쟁의 가치가 없다고 판단하여 제자들과 함께 배에 올라타신 것입니다. 표적이 무엇입니까? 기적적인 사건을 통하여 하나님의 주, 주시는 메시지입니다. 바리새인들이 표적을 구하자면 표적 속에 있는 하나님의 뜻을 알고 싶다는 게 아닙니다. 그저 반대에 의한 반대를 하는 것입니다. 믿음이 없기 때문에 표적이라도 보고 믿어 보려는 마음이 아니었습니다.
본문 십칠 절 이하에 보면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어찌 떡을, 떡이 없으므로 수군거리느냐? 아직도 알지 못하며 깨닫지 못하느냐? 너희 마음이 둔하냐? 눈이, 눈, 너희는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느냐? 또, 또 기억하지 못하느냐? 내가 떡 다섯 개로 오천 명 떼어줄 때에 몇 바구니, 몇 바구니를 거뒀느냐? 떡 일곱 개를 사천 명에 떼어줄 때에 몇 강주를 거뒀느냐? 제 아들은 대답합니다. 열두 바구니입니다. 일곱 강줄입니다. 이십일 절에 이르시되 아직도 깨닫지 못하느냐 합니다. 지금 계속 갈릴리 주, 주변에 사역을 하시면서 지금 일 년, 제자들하고 일 년 반이 됐습니다. 그 수많은 기적을 보고 이적을 봤어도 오늘 본문에서 나온 것처럼 제자들은 떡 자기 먹을 것만 걱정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주님의 제, 제자 됐으면서도 제자가 된 거 아니죠. 항시 세상 거에 갖고 있습니다. 영적으로 죽어 있습니다. 가나안에 들어갈 때도 열두 명 정탐권 보냈는데도 열 명은 부정적인 이야기를 합니다. 오직 여호수아만 갈렙만 그 부정적인 것을 안 봅니다. 영의 눈으로 하나님을 봅니다. 그래서 사십 년을 광야의 생활을 했고 오직 그 사람들은 다 어찌 보면 물갈이한 거죠. 애굽에서 나온 사람들은 전부 다 죽고 요, 여호수아와 갈렙만 유일하게 믿음으로 가나안 땅에 들어갑니다. 여러분은 무엇을 깨닫습니까? 예수님은 강조하면서 말씀하십니다. 아직도 알지 못하느냐? 아직도 깨닫지 못하느냐? 너희 마음은 둔하다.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는구나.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는구나. 기억하지 못하는구나. 한마디로 둔한 상태를 말하고 있습니다. 육신의 눈과 귀를 의미한 것이 아닙니다. 내 기억을 강조한 것이 아니라 영적의 눈, 영적의 귀, 영적 기억을 말씀하십니다. 영적이란 예수님의 말씀의 의미를 이해하고 깨닫는 상태를 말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같은 것을 보고 기억하면서 세상적인 관점으로 해석합니다. 예수님은 이 마음을 둔해, <clears throat> 둔하느냐고 말씀하십니다. 둔하다는 말은 단단하게 된 상태를 말하고 있습니다. 어떤 것이 사람의, 사람이 사람의 심령을 둔하게 만듭니까? 예수님은 이렇게 걱정되는 사람은 이방인과 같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의 아버지십니까? 여러분의 가정, 여러분 가정의 가장이십니까? 그렇다면 가장이신 하나님은 자녀가 필요한 것을 채워주십니다.
아버지가 채워주십니다. 이것을 믿으면 염려할 필요가 없습니다. 걱정이 안 됩니다. 베드로, 베드로전서 오 장 칠 절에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맡긴다는 것은 먼저 <clears throat> 던져버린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가진 염려, 염려라는 짐을 누구에게 맡겨야 합니까? 던져버려야 합니다. 내가 가진 염려란 보따리는 믿음으로 던져버려야 합니다. 그러면 주께서 너희를 돌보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돌본다는 말은 염려한다는 말입니다. 누가 나를 염려하게 합니까? 주님께서 염려해 주십니다. 그래서 마음이 든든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예수님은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겠다고 초대하십니다. 믿음으로 주님께 날마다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오직 믿음, 예수님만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자신의 영적 진단을 해보시기를 원하십니다. 지금 둔한 상태에 깨어나시기 원하십니다. 성령님을 의지하십시오. 기도하십시오. 예수님 이름을 부르십시오. 영의 눈, 영의 귀, 영의 생각을 깨어나서 믿음으로 하나님 기쁘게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세상, 세상에 살면서 세상에 가깝습니다. 주님은 항시 염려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염려할 할 바에야 차라리 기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은 기도 잠깐 하고 바로 세상에 나가면 바로 마귀에 빠져서 세상과 더불어 삽니다. 언제까지 주님이 계속 지켜줘야 되는 거예요? 이 세상 사는, 사는 끝날 때까지 뭐 주님을 의지한다면서 주님을 우리는 거부합니다. 우리는 연약해서 항시 물질에 약하고 자식에 약하고 형제에 약하고 이웃에 약합니다. 우리 기독교가 <clears throat> 어찌 보면 사랑을 베푸지만 이웃을 사랑을 베푸지만 실질적으로 우리는 주님, 우리는 하나님과 우리는 일대일입니다. 우리가 구원받았기 때문에 우리는 주님을 의해서 구원받았기 때문에 구원받지, 내가 기도는 해줄 수 있어요. 그렇지만은 내 식구고 안 믿는 사람들을 구원해 줄 수는 없습니다. 그 사람도 일대일로 하나님 만나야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게 우리는 그 다리를 해줄 수는 있어요. 그렇지만은 그, 그 사람이 구원을 못 받으면 그 사람은 하나님과 일대일을 만나지 않으면 구원을 못 받아요. 만난다 해도 그 사람이 회개를 또 해야 돼요. 회개가 없다고 하면 그 사람은 아무 의미가 없어요. 우리는 이웃이 우리 식구가 같이 밥 먹는 게 식구가 아니고 하나님 말씀을 모르면 이웃이에요. 우리는 성경이, 성경이 하나님 말씀이고 예수님 말씀인 거 알아요. 근데 결론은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 사랑입니다. 이 책, 성경책 자체가 그 결론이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 사랑이에요. 그래서 우리 교회의 목표는 복음을 전하는 것도 있지만은 전도하는 것입니다. 전도해서 복음을 전하는 게 우리가 이웃 사랑하는 거지, 그냥 나만 열심히 다닌다 해서 구원받는 거 아닙니다. 다른 종교는 자기가 기도해주면 부모나 형제들이 안 믿어도 구원을 받아요. 그건 아니죠. 우리는 어쨌든 하나님하고 일대일로 만나야 돼요. 여러분도 하나님과 일대일로 만났잖아요. 아버지를 생각하니까 매일 하루도 안 빠지고 회개하고 아버지한테 복을 주라고 빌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가 올해는 우리가 한 사람이라도 전도하자고 목표를 잡았는데 전도하십시오. 지금부터 준비, 열심히 준비해서 기도하고 그분들을 어쨌든 자기 자리 옆에 앉혀놓으십시오. 저는 멀리 멀리 가란 말 안 합니다. 우리 식구, 제일 먼저 식구, 형제, 친척, 이건 먼저 그 구원을 받게 하면 그게 이웃입니다. 요즘은 다 아파트에 살다 보니까 옆집, 옆집 누가 산지도 몰라요. 개인주의가 그랬다는데 우리 기독교는 그게 아니거든요. 그분이 이웃이 아니고 하나님 말씀을 모르는 게 이웃입니다.
우리 이제 찾아보면 우리 식구, 식구 중에도 있고 친척들도 있고 우리 형제간에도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같이 가야죠. 나만 구원받고 나만 남편, 남편은 구원 안 받고, 남편은 구원받고 와이프는 구원 안 받고 자식은 구원 안 받고, 이건 아니거든요. 자기 생명이 끝난 날까지 우리 가족이라도 구원받게 하는 게 우리의 사명입니다. 그리고 이거 제가 설교 끝나고 우리 기도한 시간 되는데 우리 기, 기도 진짜 열심히 해야 돼요. 기도의 바탕을 해서 우리가 식구들을 구원받을 수 있거든요. 제일 어려운 게 식구예요. 네, 나의 취약점을 최고 많이 알고 있으니까. 진짜 모르는 사람은 한 열 번 가자 그러면 한 번쯤은 가볼까 생각합니다. 근데 우리 식구는 아니에요. 열 번 가자 그러면 마귀가 달라들어서 그 치부를 노립니다. 우리의 과거. 최고 쉬운 어려운 게 과거거든요. 너 과거에 너는 그렇지 않았지 않냐. 그 치부로 해서 복음을 못 전합니다. 또 하지 말아야 할 말을 하고. 자식한테 이야기하면 자식은 엄마는, 엄마는 옛날 어쨌는데 그걸 알고 있어요. 남편은 남편도 또 그러고. 우리의 힘은 기도로 해서 그분들을 어쨌든 복음을 전하고 구원받게 하는 게 우리의 사명입니다. 그게 이웃사랑이에요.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 사랑한 게 우리 식구가 아닌 남, 남이 이웃이 아니고 복음을 모르는 사람은 이웃입니다. 음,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의 기적과 이적을 육신의 눈으로 보고도 영광이 닫혀 하나님의 아들인, 아들이신 예수님을 단단하게 둔한 상태로 봅니다. 주님께서는 아직도 깨닫지 못하느냐 하십니다. 예수님 말씀을 이해하고 기도하며 성령님을 의지하며 영의 눈과 귀, 영의 생각으로 믿음으로 주님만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나이다. 아멘.